자, 라이트쎈 육십일 쪽 보겠습니다. 자, 사백십오 번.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세 근이 알파, 베타 일이다. 자, 세 근이라 그랬으니까 근을 찾으면 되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라 되고, 그쵸? 그래서 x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고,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x는 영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 되겠죠. 근데 일은 있으니까 요거 둘 중에 하나가 알파 베타인데 알파가 더 작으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일, 베타가 영이다. 그럼 닫힌 구간 영에서 일, 아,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서 롤의 정리. 롤의 정리가 뭐였죠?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게 존재한다. 그쵸? 그래서 에프프라임씨를 구하면 미분해서 바로 c를 대입을 하니까 얘가 되고 얘가 영이 된다. 그러면 삼씨 제곱이 일이 되고 c제곱이 삼분의 일이니까 c는 풀마 루트 삼분의 일이 되고 c의 값은 그러면 풀마 삼분의 루트 삼인데 우리 c의 값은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요거 하나만 있다. 됐죠? 자, 사백십육 번 평균값 정리네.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가 뭐였죠? x 빼기 x분의 y 빼기 y를 만족시키는 f'c가 존재한다. 얘가 평균값 정리죠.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를 넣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넣으니까 플러스 이의 절대값 마이너스니까 이가 되니까 얘는 사. 그래서 마이너스 사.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에프프라임씨가 된다. 그쵸? 자, 그러면 f'을 구하려고 보는데 여기 식이 절대값이 있으니까 일단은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요. 두 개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x가 양수면은 그냥 마이너스 x제곱, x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거겠죠. 절대값이 양수면은 그냥 그대로 x로 나오는 거고 음수면은 마이너스 x로 나오는 거니까. 그쵸? 자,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버리면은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x는 영보단 크거나 같을 때고 얘는 이엑스가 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겠죠. 자, 첫 번째 에프프라임씨 위에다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씨가 우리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c는 일. 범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어 맞아요. 그쵸? 두 번째 밑에다 식에다 넣으면 이씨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c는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어 얘도 맞네. 그래서 만족하는 c의 개수는 두 가지가 있다. 됐죠? 자, 사백십칠 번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x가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자, 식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를 우리가 편의상 에이치엑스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쵸? 그럼 우리가 첫 번째 필요한 거는 접점이다. 그치? 일, 어, 이 식에다 일 넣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에이치 일이 필요해. 에이치 일은 에프 일, 지 일이 되는 거고 에프 일이 일이라 그랬고 지 일은 사라 그랬으니까 아, 얘는 사가 되겠죠. 두 번째, 그때 기울기, 즉 에프 일이 필요합니다. F'은 우리 어떻게 하죠? 쟤를 미분하니까 두 덩어리 미분되겠지. 그럼 F'에 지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G'이 되는 거고 일을 대입하니까 F 지 일 더하기 에프 일 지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쵸? 어, 순서를 바꿔 적었더니 자, 얘를 지우고 대입을 합시다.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지 일은 사가 되고 에프 일은 일이 되고 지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이다. 아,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다. 세 번째 식을 만들면 기울기를 쓰고요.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이 된다. 얘가 우리가 원하는 식이 되겠죠? 접선의 방정식이다. 자, 사백십팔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첫 번째 지 이라는 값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기울기니까 지 이라는 값을 찾아와야 돼. 자, 한번씩 해봅시다. 어, 먼저 밑에 식 먼저 볼게요. 자, 수렴합니다. 수렴할 때 x가 분모에다 이를 넣으니까 영이야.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영이 된다. 그래서 에프 이 마이너스 지가 영이 돼. 그 말은 아, 에프 이랑 지 이랑 서로 같다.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우리가 보통 이 식 있을 때 식을 분리시켜서 정리를 하는데, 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에프엑스 뒤에 뭐가 필요해? 에프 이가 필요하죠. 여기가 이니까. 자, 없던 거를 뺐으니까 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지엑스까지 써주면 얘가 이가 되겠죠. 자, 우리는 뭐 할 거야? 분리시킬 거야. x가 이로 갈 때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가 되고, 자, 적을 때 얘부터 적기 위해서 우리는 마이너스로 묶어낼게요. 그러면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지엑스인데, 자, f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와야 되는데 F, 에프 이랑 지 이랑 같잖아, 그치? 마이너스 에프 이 대신에 그래서 같으니까 얘를 지 이로 바꾸자는 거야. 그쵸? F를 G로 바꾸자. 그래서 얘가 결론이 이다. 됐죠? 자, 얘를 정리하니까 얘가 뭐야? 에프 이가 되고요. 뒤에 거 정리하면 지 이가 되고 얘가 이가 된다. 자, 그럼 요거를 지우고 얘를 가지고 올라갈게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아는 건 요거 두 가지. 아, 에프이랑 지이랑 같고 에프 이랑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이랑 빼니까 이가 된다. 그럼 이걸 근본으로 해서 이제 위에서 찾아오는 거죠. 자, 똑같습니다. x에다 이를 대입을 해볼게요. 왜? 우리가 구하는 건 지이니까. 그러면 팔 에프이 마이너스 칠이네. 근데 에프이랑 지이랑 같으니까 에프이 대신에 지이로 바꾸는 거겠죠. 그럼 넘어오면 칠 지이가 칠이 되니까 지이는 일이다. 아, 얘가 일이야. 그럼 우리가 아는 점은 이 일이라는 점. 됐죠? 자, 얘가 일이다. 그 다음에 우리는 뭐 하자? 미분을 해야 되겠죠. 왜? 우리 prime 찾아야 되니까. 자, 얘를 미분을 하니까 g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에 에프엑스 두 덩어리죠. 그 다음에 x 세제곱에 f prime x고 마이너스 칠은 미분하면 사라지죠. 그 다음에 역시 x에 이를 넣습니다. 그러면 십이 에프 이 더하기 팔 f prime 이가 되겠죠. 자, 에프 이는 위에서 일이라고 아까 찾았으니까 얘는 십이가 되는 거고, 여기도 g prime 이라고 써줄게요. 자, f prime 이를 구해야 되잖아. 그게 여기서 정리하면 되겠네. 그럼 f prime x는 f prime 이죠. f prime 이는 뭐가 돼요? g prime 이 더하기 이가 돼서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앞에 팔이 있으니까 팔 g prime 이 더하기 십육이 되겠죠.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 g prime 이가 되고 얘가 이십팔이니까 g prime 이가 마이너스 사가 된다. 그쵸? 아, 얘가 마이너스 사래요. 그럼 다 했네. 첫 번째 접점은 이 일이고 기울기가 g prime인데 걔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래서 식을 만들면은 기울기 쓰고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된다. 그럼 얘가 A, 얘가 B가 되겠죠. 제곱 팔 안에 사, 사, 십육, 구, 구, 팔십일. 그래서 결론은 구십칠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백십구 번에 대해서 곡선과 자, 직선 y는 x의 교점 중 원점 O가 아닌 점을 A라고 하자. 그때 P가 원점으로부터 점 A까지 곡선 위로 움직일 때 오의 P 넓이가, 자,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인데 O라는 점은 정해져 있고 A라는 점도 어쨌든 정해져 있어. 그러면 넓이가 최대 되려면은 높이가 최대돼야 되는데 그 높이가 언제 최대되냐? 이 밑변을 이루고 있는 이 직선하고 평행하게 접할 때. 그쵸? 평행하고 접할 때 우리가 높이가 최대가 된다. 평행이란 말은 기울기가 같다는 거니까 y는 x의 기울기는 일이니까 우리는 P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일이 돼야 된다. 근데 P의 좌표가 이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아, 우리는 다른 말로 뭐 하면 돼요? f prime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일이다 라는 요 식을 찾을 수 있다는 거야.
됐죠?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네. 자, f prime x 여기 보니까 우리가 뭐야, 두 덩어리다, 그치? 앞에 거 미분하면 a가 되고 x 마이너스의 제곱이고, 자, 뒤에 거 미분하면 이의 x 마이너스 겉미분, 거듭 제곱이니까 겉미분 속미분인데 속미분하면 어차피 일이니까 상관없다, 그치? 굳이 정리 안 해도 돼요. 그냥 여기다 바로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분의 일에서 이를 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하면 사분의 구가 되고요. 사분의 구에이가 되고 얘다 넣으면은 이분의 일 에이에다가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가 되고 통분해서 계산하면 사분의 육이니까 계산하면 사분의 삼 에이가 되는데 얘가 결과적으로 일이 돼야 된다 그랬죠. 아, 그러면 a가 얼마? 삼분의 사. 정답 이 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백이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원점인 원 O가 곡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할 때 원 O의 둘레 길이 구하랍니다. 자, 원과 접한다는 말은, 자, 우리 여기 점 A라고 할까요? 이 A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있겠죠. 근데 원에서 접선은 특징은 가장 중요한 거는 원의 중심과 어떻게 만난다? 수직으로 만난다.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의할 거는 뭐야? 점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선분 오에이가 어떻게 만나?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직교한다는 거죠. 그쵸? 자, 이거 가지고 포인트 잡고 할 겁니다. 자, A 좌표 모르니까 t, 이 마이너스 t의 제곱이라고 해볼게. 기울기니까 미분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t 대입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티다, 그치? 그리고 우리가 수직이란 말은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제 오에이의 기울기를 찾아오면 되겠죠. 자, 오에이 기울기 x값 빼 t분의 y값 빼 이 마이너스 t의 제곱이고 얘네 둘이 곱한 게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이거 사라지고, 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티 제곱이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티 제곱이 삼이니까 t 제곱이 이분의 삼이어서 t는 풀마 루트 이분의 삼, 즉 t는 풀마 이분의 루트 육인데 우리는 그냥 요 a라는 점이 양수였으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육이고 제곱하면 이분의 삼이니까 빼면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A점의 좌표가. 됐죠? 자, 그러면 원의 둘레 구하란 말은 반지름 알아야 돼. 반지름은 결과적으로 오에이의 길이가 된다. 자, 오의 길이 오가 이거고 A가 이거니까 얘네 둘의 거리가 바로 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겠죠? 거리 어떻게 구하자? x값끼리 뺀 다음에 제곱이니까 바로 갈게요. 사분의 육이 되고요. 얘는 사분의 일이 되네요. 그러면 루트 사분의 칠이니까 이분의 루트 칠이다. 그래서 원둘레 구하라. 원둘레는 이 파이 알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얘가 이분의 루트 칠이니까 결과적으로 루트 칠 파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사백이십일 번. 에프엑스가 x세제곱에 대해서 세타가 다음과 같이 만족시킬 때 limit h로. 자, 포인트가 이런 겁니다. h로 갔는데 여기가 세타야. 그러면 이 세타를 h로 바꾸라는 거죠. 문자 통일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바꾸려고 위에 식을 봤는데 딱히 뭐가 보이진 않아. 그럼 뭐 하는 거야? 그냥 다 대입하는 거죠. 그럼 얘는 일 더하기 h의 세제곱, 에프일은 일이 되고요. h에 얘가 일 더하기 세타 h의 아, 미분이니까 여기다 놓는 거 아니네. 미분이네요. 자, 얘를 미분을 합시다. f'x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이겠죠. 그럼 여기다 곱하기 삼, 일 더하기 세타 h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는 h, 어, 세타를 h로 바꿔야 되니까 이 식을 세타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야. 근데 이걸 풀어버리면은 안에 세타도 있고 세타 제곱도 발생하니까 계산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이걸 풀지 않고 그냥 계산을 할 겁니다. 얘는 그대로 내버려 둘 거고 얘만 계산을 할게요. 그럼 일 더하기 삼 에이치, 삼 에이치 제곱, 얘가 h 세제곱이고 일 더하기 얘는 삼 에이치에 일 더하기 세타 h의 제곱, 일, 일 사라지죠. 그 다음에 우리는 얘를 구하기 위해서 삼, 양변에 삼 에이치로 나눌 겁니다. 삼 에이치로 나누면 우리는 일 더하기 세타 h의 제곱이 남았고 얘는 일이 남았고 h가 남았고 삼분의 h 제곱이 남았죠. 자, 그럼 풀어버리면 얘가 원래는 풀마 루트 일 더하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h가 영에 우극하니까 양수가 되고 세타도 양수니까 어쨌든 얘는 양수죠. 그래서 우리 우변에도 양수만 체크하면 된다. 그러면 세타 h는 루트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세타는 h로 나눠주면 되겠죠. h분의 루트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세타다. 그럼 이제 다 했어. 그럼 이제 갖고 오면 되겠죠. 자, 이건 치우고 다 했으니까.
어, limit h가 영에 우극한 세타니까 h분의 루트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근데 넣으니까 영, 분모 영 되면 안 된다, 그치? 그럼 우리 유리화, 즉 합차 공식 쓰자는 거죠. 자, 누구 분자 유리화하는 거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이고 뒤에 거 제곱하면 이거고 밑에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죠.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날아가고 h, h 약분되죠. 분자 분모. 그럼 h가 영에 우극한 갈 때 지울까요? 자, 분모는 뭐가 남습니까? 루트 일 더하기 h 더하기 삼분의 h 제곱 더하기 일이 되고요. 분자는 일 더하기 삼분의 h고 뭐 통분하고 막 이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계산이니까. 영 넣으면 분모는 일 더하기 일이고 얘가 일이다. 그치? 그래서 최종 결론이 얼마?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